십자가. 아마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상징 아닐까요? 근데요, 이 상징이 원래는 정말 끔찍한 사형 도구였다는 걸 생각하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바로 이 지점, 이 고통의 상징이 어떻게 희망의 아이콘이 되었는지 그 깊고도 놀라운 역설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이미지 한 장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고통의 상징인 십자가를 저렇게 끌어안는 모습이라니. 왜 누군가는 이 끔찍한 형틀을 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렇게 끌어안는 걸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탐구할 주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고대 로마에서 가장 잔인했던 사형 도구가 인류 구원의 상징이 될 수 있었을까요? 상식적으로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지금부터 이 거대한 역설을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략 이 여섯 단계를 따라가면서 십자가의 비밀을 한번 풀어볼 거예요. 역사적인 사실에서 시작해서 그 신학적인 의미를 거쳐서 마침내 십자가의 역설이 뭔지 딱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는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처형을 당해야만 했을까요? 알아둬야 할 건 그의 죽음이 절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이건 당시 사회의 질서 자체를 뒤흔든 아주 거대한 충돌의 필연적인 결과였죠.
예수의 모든 활동은 사실 하느님 나라라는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그가 언젠가 하느님 나라가 올 겁니다 라고 그냥 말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자신의 행동으로 그걸 지금 바로 여기 이 땅에 실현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생각, 이 위험한 생각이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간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한번 보세요.
예수의 행동은 당시의 종교와 정치 양쪽 모두의 심기를 아주 제대로 건드렸습니다. 안식일법을 대놓고 어기고 죄인들을 용서해주면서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를 그냥 정면으로 무시해버렸죠. 성전에서 상인들을 내쫓은 건 이건 뭐 당시의 종교 경제 시스템 자체에 대한 공격이나 다름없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람들이 그를 메시아, 다시 말해 새로운 왕으로 부르기 시작하니까 로마가 이걸 가만히 둘 리가 없었죠. 로마한테 그는 체제를 위협하는 정치적인 반역자였고 십자가형은 바로 그런 반역자들을 처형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의 삶의 마지막 칠십이 시간으로 한번 초점을 옮겨보겠습니다. 빠스카 성삼일이라고 불리는 이 시간 동안 과연 어떤 일들이 숨가쁘게 벌어졌을까요? 이 칠십이 시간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 정말 정신이 없죠? 성 목요일 밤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나누고 기도하던 그는 곧바로 체포됩니다. 그리고 딱 하루 만에 성 금요일에 신문, 사형 선고, 그리고 십자가형까지 모든 게 다 끝나버려요. 저녁에는 무덤에 묻히고 성 토요일에는 완전한 죽음의 침묵만이 흐르죠. 모든 것이 단 삼 일 안에 정말 숨 쉴 틈도 없이 전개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예수의 죽음이 어떻게 신학적으로 해석되는지 그 의미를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열쇠는 바로 하느님의 어린 양이라는 상징이에요.
이 비교표를 보시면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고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빠스카라는 아주 중요한 기억이 있어요. 뭐냐면 어린 양의 피 덕분에 죽음의 재앙이 자신들을 건너뛰어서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사건이죠. 초기 신자들은 예수의 죽음을 바로 이 빠스카의 업그레이드 버전, 새로운 버전으로 이해했던 겁니다. 이제 해방되는 건 이집트 노예 생활이 아니라 죄와 죽음이라는 더 근본적인 문제로부터의 해방이고요. 필요한 피는 동물의 피가 아니라 예수의 피라는 거죠. 죽음을 그냥 피하는 걸 넘어서 아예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건너간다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해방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지금도 가톨릭 미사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 구절은 이 신앙의 핵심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가 바로 세상의 죄를 대신 짊어진 하느님의 어린 양이고 그의 희생 덕분에 우리가 구원의 잔치에 초대받았다는 아주 깊은 믿음의 고백인 셈이죠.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죠. 대체 누가 예수를 죽였을까요? 다음 주제는 현대 철학의 개념을 통해서 이 질문에 한번 답해볼까 합니다. 부제는 모두의 죄 때문에입니다.
철학자 한나 아렌트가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죠. 나치 전범 재판을 보면서 깨달은 건데요. 아주 거대한 악은 무슨 특별한 악마가 저지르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는 행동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명령에 따르고 체면 차리고 분위기에 휩쓸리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통찰입니다.
자, 이 악의 평범성이라는 렌즈로 예수의 죽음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죠. 예수를 죽인 건 한 명의 거대한 악당이 아니었어요. 종교 지도자들의 질투, 정치적 입지를 걱정한 빌라도의 체면, 스승을 버리고 도망간 제자들의 두려움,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명령을 따른 병사들의 복종까지, 이런 평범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인간적인 약점들이 사슬처럼 엮여서 십자가라는 끔찍한 비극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는 어떤 특정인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죄 때문에 죽었다는 해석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모두의 죄라는 말은 결국 나의 죄라는 고백으로 이어져요. 그리스도교 신앙의 본질은 예수가 바로 나의 질투와 두려움, 나의 무관심과 비겁함 때문에 죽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나를 위해서 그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이셨다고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의 죽음이 단지 주변 상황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일어난 비극이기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마지막 의미의 층위는 바로 그가 스스로 선택한 죽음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는 이 모든 걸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보여요. 그는 여러 번 자신의 죽음을 예고했고요. 자신의 죽음이 다른 사람들의 빚을 대신 갚아주는 대속의 의미가 있다는 걸 암시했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엄청난 빚을 대신 갚아줘서 그 사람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처럼요. 특히 최후의 만찬에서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피다라고 말한 것은 그가 자신의 죽음을 어쩔 수 없는 비극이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 선택한 능동적인 행위로 받아들였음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모은 모든 조각들을 가지고 이번 분석의 핵심 주제, 바로 십자가의 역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구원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세상과는 다른 논리를 만나게 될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예수의 삶과 메시지의 실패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의 모든 가르침을 딱 하나로 압축한 총체적인 요약이고 그의 삶이 무엇을 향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마지막 변론인 셈입니다.
세상의 논리는 아주 명확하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강해지고 이기는 것. 이게 세상의 힘이잖아요. 하지만 십자가가 보여주는 논리는 이걸 그냥 완전히 다 뒤집어 버립니다. 가장 높은 힘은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길 때 드러나고 진짜 영광은 고통 속에서, 신적인 능력은 가장 무력한 순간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역설의 정점은 바로 이겁니다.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죽음을 통해서 진짜 생명을 얻는다는 것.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역설, 그 정점입니다. 가장 무력하고 가장 버려지고 가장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바로 그 자리에서 역설적으로 하느님의 가장 큰 능력과 사랑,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활짝 피어난다는 것. 십자가는 바로 이 놀라운 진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상징인 겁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이 이미지 기억나세요? 이제 이 모습이 조금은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 더 이상 고통을 그냥 억지로 견디는 모습이 아니라 가장 무력한 그 순간에 오히려 가장 위대한 힘을 발견하고 그것을 기꺼이 끌어안는 모습으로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봅니다. 만약 십자가의 논리가 정말 사실이라면 우리가 살면서 겪는 그 수많은 고통, 실패, 무력함의 순간들이 어쩌면 끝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바로 그곳이 우리가 전혀 몰랐던 새로운 힘과 생명이 시작되는 자리일 수는 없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